안녕하세요. 차 또박이입니다. 2016년에 출시하여 지금까지 판매 1위를 지키고 있는 E클래스. 2018년에 세계에 데뷔했지만 한국 시장에 이제 출시한 A6. 좋은 브랜드 이미지와 모던한 고급감을 보여주는 E클래스와 세련된 고급감과 좋은 상품성, 그리고 가격을 무장한 A6의 비교 리뷰 시작합니다. E클래스는 곡선을 많이 활용하였다면 A6는 직선을 활용한 디자인입니다. A6 전 모델에는 S라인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어 한껏 스포티함을 살렸습니다. 차량의 뒷면에서도 확실히 브랜드가 추구하는 디자인이 나옵니다. E클래스는 수수하지만 화려한 스타더스트의 tail lamp가 있고 A6는 세련되고 화려한 tail lamp가 있습니다. 라이트의 명가 아우디답게 dynamic signal lamp가 적용되어 있고 E클래스 앞유리에는 칼벤츠의 사인이 있습니다. 휠 사이즈는 A6는 18인치에 22555 사이즈이며 E클래스는 18인치에 24545입니다. 휠 디자인은 둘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의 디테일은 벤츠가 압도적으로 좋았습니다. 헤드라이트에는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적혀있으며 multi-beam이 장착된 헤드라이트에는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에 비해 A6는 상당히 밋밋했습니다. 이 부분은 후에 출시될 50 TFSI 모델 이상부터 HD 매트릭스 LED 라이트가 적용된다 합니다. 하지만 지금 45 TFSI 모델에서는 상당히 저렴해 보이는 라이트입니다. 헤드라이트의 작동 부분에서도 벤츠의 multi-beam 기술은 대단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야간에 시동을 걸 때부터 welcome light와 함께 welcome 애니메이션까지 보여주는 E클래스의 라이트에 비해 A6는 시동을 걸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auto leveling 작업 말고는 다른 차와 다를 게 없었습니다. High Beam Assist의 작동도 multi-beam은 시속 40km 이상의 사람이 어둡다 싶으면 바로 애니메이션과 함께 작동하지만 A6는 기본 광량이 밝아서 그런지 몰라도 상향등이 잘 켜지지도 않고 켜지는 빈도가 확실히 적었습니다. A6는 빨리 HD 매트릭스 LED 라이트가 적용되길 바라야겠습니다. 두 모델 모두 steering wheel의 각도와 연동되어 작동하는 bending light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A6가 확실히 더 세련되어 보입니다. 따로 차를 탈 때는 잘 모르지만 이렇게 동시에 번갈아 타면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면 발광 ambient light로 세련된 멋을 살린 A6와 간접 조명 ambient light로 모던한 느낌을 주는 E클래스인데 각각 출시한 시기가 차이가 있는 만큼 역시 A6의 실내가 더 이뻐 보였습니다. A6는 야간에 안전벨트에도 라이트가 작동되어 손쉽게 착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런 세세한 부분은 참 좋았습니다. 현재 E클래스는 주행 중에 자동차 문이 열리지만 A6는 열리지 않고 시각적으로도 경고해줍니다. 벤츠의 전동 시트 조절은 상당히 세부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머리, 가슴, 엉덩이, 허벅지, 요추 받침대. 하지만 A6는 가슴, 엉덩이, 요추 받침대. 시트 착좌감은 E클래스가 더 편했습니다. 날 안아준다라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A6도 불편하진 않았지만 붕 떠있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E클래스는 허리 통증 이슈가 있으니 꼭 시승을 오래 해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E클래스의 ambient light는 총 64가지를 선택할 수 있고 multicolor로도 선택할 수 있으며 간접 조명 방식의 ambient light입니다. A6의 ambient light는 총 30가지를 선택할 수 있고 도어, center fascia 등 각각 색상을 선택 가능하며 면 발광 방식의 ambient light입니다. 취향에 따라 다르지만 전 A6 방식이 더 이뻤습니다.
A6에는 12.3인치의 계기판과 터치를 지원하는 모니터 2개, 10.1인치 모니터와 8.6인치 모니터가 있습니다. 10.1인치의 모니터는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차량 설정 등 차량 전반의 기능을 담당하고 8.6인치 모니터는 공조기, 내비게이션 입력 등 보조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E클래스에는 12.3인치의 계기판과 12.3인치의 대형 모니터가 탑재되어 있고 한 모니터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터치를 지원하지 않아 내비게이션을 입력할 때 center fascia wheel로 조작을 하여 입력을 해야 합니다. 두 차종 모두 카플레이를 지원하며 A6는 무선 카플레이를 지원하고 모니터가 터치를 지원하기 때문에 일반 스마트폰 쓰듯이 쓰면 됩니다. E클래스는 유선 카플레이만 지원하며 모니터가 터치가 되지 않기 때문에 center fascia wheel로 조작을 하거나 폰에서 조작을 한 후 거치하는 방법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시각적으로는 E클래스의 12.3인치가 더 좋았으나 편의성은 A6가 훨씬 편했습니다. E클래스는 약 8천만원의 차인데도 불구하고 2존 에어 컨디셔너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너무한다고 생각이 드는데 A6는 4존 에어 컨디셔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뒷좌석 모두 각각 온도 및 바람 세기가 조절이 가능하며 바람 세기도 E클래스의 고질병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A6는 사용자가 설정한 바람 세기에 auto를 선택하면 바람의 온도를 조절해 주는데 E클래스는 auto를 선택하면 사용자가 설정한 바람 세기를 무시하고 바람 세기를 올립니다. 하지만 A6는 공조기 부분까지 터치를 해야 하니 운전 중에는 시선이 자꾸 분산이 되어 조금 불편했습니다. E클래스와 A6 모두 앞좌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를 지원하며 뒷좌석은 열선 시트를 지원합니다. A6에는 3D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를 작동시킨 후 3D 버튼을 누르면 차량 주위를 3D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은 운행 중일 때 카메라가 작동이 되고 있고 차량 주위에 다른 차가 접근해 온다면 어느 위치에서 오고 있다고 표시 및 경고를 해줍니다. 다만 후방 카메라 및 전방 카메라 화질이 E클래스에 비해 어둡고 왜곡이 좀 있습니다. E클래스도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야간에도 잘 보입니다. Around view에는 약간의 왜곡이 있지만 후방 카메라 및 전방 카메라에는 왜곡이 적고 후진을 하거나 전진을 할 때 주위에 차가 있으면 림 표시와 함께 차가 정지합니다. 이렇게 정지할 경우 큰 소리가 나는데 사고 난 게 아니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반인 두 명이 느끼기에 압도적으로 A6가 좋았습니다. Toe lag도 엄청 적고 미션 변속도 빠르다고 느꼈는데 같이 동승을 했던 친구도 여러 수입 터보차를 타봤지만 다른 브랜드에 비해 turbo lag이 적고 미션 변속도 빠르다고 하니 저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었습니다. 거기에 코너링에서도 시속 50에서 60으로 급코너에서 코너를 돌 경우 E300은 차부터가 상당한 불안감을 줘서 브레이크를 밟게 되고 차가 못 버티겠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반면 A6는 5 시리즈만큼은 아니어도 코너링을 하는데 불안감도 없고 안정감 있게 돌아나갔습니다.
훨씬 안정감 있다, 야. 차가 훨씬 안정감 있어. 야, 이 차는 쾌적하게 딱 좋네요.
E클래스에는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추돌 방지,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이 있고 A6에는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추돌 방지, 사각지대 감지, 주행보조 시스템이 있습니다. E클래스는 자율주행이 불가능하지만 차선을 이탈하면 다시 차선으로 차가 밀어주고 앞차와의 간격이 너무 좁으면 경고음과 함께 브레이크를 잡아줍니다. A6에는 E클래스의 기능을 포함하여 2레벨의 주행보조 시스템이 있으나 광고에서 보던 것처럼 완벽하게 되진 않습니다. 종종 차선을 넘어가는 경우가 있었으며 인식도 잘 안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사용하실 때 주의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A6 뒷좌석의 등받이 각도가 상당히 세워져 있고 헤드룸의 공간이 주먹 반개 들어갈 정도로 여유가 없습니다. 그에 비해 legroom은 E클래스보다 주먹 반개 정도 더 여유가 있었습니다. A6의 뒷좌석의 느낌은 파노라마 선루프인데도 크기가 작아서 약간 답답하고 장거리 여행을 갈 때 시트 각도 때문에 허리 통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E클래스는 헤드룸의 공간은 여유로웠고 legroom도 A6보다 조금 작지만 다리를 꼬고 있어도 될 만큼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E클래스의 뒷좌석에 앉으면 시트가 안쪽으로 파여 있어 날 감싸는 느낌으로 안정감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에 개방감이 좋았습니다. A6의 카플레이가 연결이 안되어 부득이하게 블루투스로 테스트하였습니다. E클래스는 13개의 스피커와 9채널의 앰프, 590W의 부메스터 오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고 A6는 10개의 스피커와 180W의 기본 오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E클래스의 음량이 더 크고 실제로 들었을 시 입체감이 있었습니다. A6는 기본 오디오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은 음질을 보여줬습니다. 뱅앤올룹슨이 장착이 되어 나온다면 동급 브랜드 중 제일 좋은 음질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E클래스는 LCD 계기판에 welcome 애니메이션이 있으며 A6는 welcome 애니메이션은 없지만 welcome 사운드가 있습니다. E클래스와 A6 모두 전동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으며 A6의 트렁크는 안쪽의 각도가 E클래스보다 더 완만하여 짐을 적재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HUD의 기능은 BMW의 HUD에 비하면 E클래스나 A6나 도찐개찐입니다. 즉 보여주는 것만 가능하며 BMW처럼 HUD만의 기능은 없습니다.
두 차종 모두 고급 휘발유를 주유해야 하고 A6는 공인연비는 리터당 11.5km, E클래스의 공인연비는 리터당 10.8km이며 공인연비에서부터 리터당 0.7km가 차이가 나고 실제로 정속주행을 하면 A6는 리터당 18에서 20km가 나오며 E클래스는 17에서 18km까지 나옵니다. 차량 가격은 E300 익스클루시브의 경우 파노라마 선루프의 옵션가를 더해 7,870만원, A6 프리미엄의 가격은 7,072만원, 약 800만원의 차이가 나고 프로모션을 받으면 1,000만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확실히 A6의 가성비가 좋습니다. 엔진 소음은 밖에서는 비슷하게 들립니다. A6는 시동을 걸 때부터 웰컴 사운드가 나오더라도 엔진음이 잘 안 들리게 되어 있고 아이들 시에도 상당히 정숙합니다. E클래스는 시동을 걸 때는 상당히 과격하게 시동이 걸어지는데 아이들 시에는 조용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E300 익스클루시브와 A6 프리미엄 어떠셨나요? 3년 전에 나온 E클래스가 2018년도에 나온 A6와 비교되는 게 대단하다고 느껴졌는데요. 오히려 A6보다 더 좋은 기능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차를 구매하실 때 벤츠 삼각별의 감성이 중요하지 않는다면 A6가 확실히 상품성이나 가격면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 E클래스는 내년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니 신차 효과를 오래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 A6가 딱입니다. 차를 구매하실 때 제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